Grade 영. 대상자는 앉아 자세에서 중력이 제거된 상태로 어깨 수평 모음 동작 시 움직임이 없고 어깨 수평 모음근에서 근수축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Grade 일. 대상자는 앉아 자세에서 중력이 제거된 상태로 어깨 수평 모음 동작 시 움직임이 없지만 어깨 수평 모음근에서 근수축은 느껴집니다. Grade 이. 대상자는 앉아 자세에서 중력이 제거된 상태로 어깨 수평 모음 동작이 가능합니다. Grade 삼. 대상자는 누워 아래팔 세운 자세에서 중력을 이겨내며 어깨 수평 모음 동작이 가능합니다. Grade 사. 대상자는 누워 아래팔 세운 자세에서 검사자의 약한 저항을 이겨내며 어깨 수평 모음 동작이 가능합니다. Grade 오. 대상자는 누워 아래팔 세운 자세에서 검사자의 강한 저항을 이겨내며 어깨 수평 모음 동작이 가능합니다.